요한 1서 1장 7절에서 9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교회가, 그리고 이 교회의 강단이, 이 강단이 행복을 말하는 자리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좀 행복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갈 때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불행해지는지를 알 때 그대로 안 하면 행복에 조금은 가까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모든 불행의 원인이 될 수는 없겠지만 많은 경우에 나에게 불행을 가져다 주는 것은 이 자족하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자족하지 못하는 마음. 자족한다는 것은 내게 있는 것에 넉넉함을 느끼고 만족함을 느낀다라는 건데, 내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돈이 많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내게 있는 돈에 만족하지 못하고 남들과 비교하며 더 많은 돈을 쫓는 그러한 사람은 적은 돈을 갖고도 만족해하는 사람보다 행복감이 떨어지겠죠. 차가 없어서 자전거를 타고 다녀도 노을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사람에겐 행복과 감사가 있지만, 좋은 차를 내가 타고 있어도 옆에 지나가는 더 비싼 차를 보면서 아쉬움을 느끼는 사람은 행복을 덜 느낄 수 있겠죠. 내 남편을 다른 집 남편과 비교하는 사람은 결코 그 가정에 행복할 수 없고요. 남편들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아내를 다른 집의 아내와 비교하는 그 순간부터 그 집은 지옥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은 어떤가요? 내 자녀를 정말 있는 그대로 이 존재 자체로 사랑하고 내 자녀로 태어난 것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집 자녀와 비교하는 그 순간부터 자녀도 부모도 지옥을 사는 거죠.
즉 우리에게서 행복을 빼앗아가는 것은 그 자족하지 못하는 생각과 마음인데 이것은 탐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최근에 우리 수요일마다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10가지의 계명을 살펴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계명은, 10번째 계명은 탐심에 대한 경고입니다. 탐심. 오늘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경계하라고 말씀하신 그 탐심에 대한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오늘의 요리문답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세 가지의 질문과 답인데요. 앞에 화면 보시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10계명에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리 사소한 생각이나 욕망이라도 하나님의 계명에 맞지 않는다면 마음에서 버려야 합니다. 오히려 항상 전심으로 모든 죄를 미워하고 의로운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기뻐해야 합니다. 시작. 하나님께 회심한 사람들은 이 계명들을 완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는 아무리 경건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주 조그마한 순종을 시작할 뿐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순전한 마음으로 몇몇 계명뿐만 아니라 모든 계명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도 십계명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다면 하나님은 십계명을 왜 그렇게 엄하게 명하셨습니까? 첫째, 우리 인생을 통해 우리가 죄에 물든 사람임을 점점 더 깨달음으로써 그리스도의 죄 용서와 의로움을 더 간절하게 찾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둘째, 이 세상이 지나고 완전함에 이르기까지 성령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점점 더 새로워지고자 하는 분투를 멈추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 본문 펴놓으신 본문에 책갈피를 좀 해두시고요. 십계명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입니다. 성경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시는 것처럼 이제 모세오경에 십계명이 두 번 나오는데 저희는 모세가 처음으로 받았던 이 출애굽기의 십계명, 교회에서 외우고 있는 십계명이기도 합니다. 이 출애굽기 20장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7절.
출애굽기 20장 17절 마지막 10번째 계명입니다. 오늘까지 우리 10계명 살펴보고요. 다음 주부터 이제 기도와 주기도문에 대해 살펴보면 우리 1년 동안 살펴본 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마칩니다. 20장 17절 같이 보겠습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10번째 계명으로 탐내지 마라, 탐내지 말 것을 말씀하셨는데, 이 계명을 보면 이웃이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사용된 것이 보입니다. 그죠? 이웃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죠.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여기서 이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물 중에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을 우리 이웃의 범위로 볼 수도 있지만, 사실 많은 사람이 생각하는 이웃은 근처에 살면서 자주 얼굴을 보는 사람들을 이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자주 보는 사람의 것을 탐내지 말라라는 말씀인데, 이 많은 사람이 나와 가까이에 있는 것 중에 내 손에 없을 때 질투를 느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성적 때문에 누군가에게 질투를 느낄 때는 이제 우리 반에서 분명히 나랑 비슷하게 공부하고 나와 비슷하게 노는데 항상 나보다 등수가 1, 2등 정도는 높은 그 친구를 질투하지, 전국 1, 2등을 해서 조기 입학으로 서울대 가는 그 친구를, 누군지도 모를 그 친구를 질투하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음식점을 운영하는 사장님이라면 보통 우리 가게보다 있는 옆 가게들 중에서 손님이 많은 그런 식당의 사장들을 질투하겠죠. 대기업 프랜차이즈 회장을 질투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많은 순간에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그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결과를 얻지 못했을 때 질투를 느끼고 그 질투는 탐심으로 커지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탐심이 진짜 문제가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음의 불편함으로 끝나면 다행인데, 무리해서 나의 그 탐심을 채우려고 하다 보면 다른 죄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돈에 대한 과도한 탐심은 돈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십계명, 1계명을 어기게 만들죠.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안식일에 대한 4계명을 어길 수 있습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더 많이 모으려고 하다 보면 도둑질하지 말라는 8계명을 어길 수도 있겠죠. 또 만약에 내 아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아내를 사랑하고자 하는 그 탐심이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 간음하지 말라는 7계명을 어기게 되고 그 죄를 숨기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9계명을 어기게 되고 그 들킨 거짓말을 숨기기 위해서 살인하지 말라는 6계명을 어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구약 성경에 소개되는 그 다윗을 보면 분명하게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나죠. 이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그 나라의 전쟁이 일어나서 그 군사들이 모두 전쟁에 나가지 않습니까? 전쟁터로 갑니다. 원래는 다윗도 함께 그 전쟁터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은 백성들만 나갔으니 그들의 왕으로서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며 승리를 기원해야 하는 것이 정상인데, 다윗이 해야 될 일인데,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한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왕궁에 신하를 보내서 알아보니까 전쟁터에 나가 있는 그 우리아라는 장군의 아내였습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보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마음에 유혹이 찾아왔더라도 그만하고 자기 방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다윗에게는 이미 아내가 있었고 그 다윗이 지금 정욕을 품고 바라본 그 여인에게도 남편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지금 그녀의 남편은 왕인 자신을 대신해서 목숨을 걸고 전쟁터에 나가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마음의 탐심으로 가득하게 된 다윗은 죄를 짓는데 거침이 없죠. 자, 남편이 있는 그 아내 밧세바라는 여인인데요. 그 여인을 자신의 침상으로 데려와 동침함으로 7계명을 어깁니다. 그 죄를 숨기기 위해 거짓말을 하죠. 9계명을 어겼습니다. 그런데 거짓말이 가려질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죠? 정말 충신이었던 우리아가 전쟁터 가장 앞쪽에서 죽게 만듭니다. 6계명도 어기는 거죠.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이 마음의 탐심을 다스리지 못하면 한 가지 계명만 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전에 주셨던 계명들을 모두 어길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요. 우리 신약성경 누가복음 12장 말씀 볼까요? 신약성경 누가복음 12장 5절입니다. 15절이에요. 15절. 누가복음 12장 15절. 누가복음 12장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아멘. 우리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탐심을 물리치라. 우리의 생명이, 우리가 죽고 사는 것이 소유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말씀 더 볼 건데요. 뒤로 조금만 넘기셔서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 5장. 우리 빌립보서를 찾으시고 앞으로 한 장만 넘기시면 됩니다. 에베소서 5장 5절 말씀, 신약 314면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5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아멘. 여러분, 탐심의 죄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는 심각한 죄라고 우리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이 죄는 이 계명만 어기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다른 계명까지 어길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계명은 모두 행위의 죄였습니다. 행위의 죄. 그러니까 물론 예수님께서는 그 행위에 대한 죄를 마음으로 짓는 죄까지 확장시키긴 하셨지만, 뭐 예를 들면 간음하지 말라는 그 죄를 이제 마음의 음욕을 품고 다른 사람을 보는 것까지도 죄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우리가 10계명만 봤을 땐, 지금까지 살펴본 10계명만 봤을 땐 모두 입술이나 혹은 행동으로 하는 죄를 금하셨습니다. 지금 10번째 계명은 어떻죠? 탐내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탐심은 우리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죠. 탐심이 커져서 도둑질하는 그 죄로 연결되는 것을 죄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정도는 받아들일 수 있지만, 탐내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곧 우리의 생각까지도 죄로 여기신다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너무 가혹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시간을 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성경을 읽고 또 교회에서 설교를 듣다 보면 내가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을까? 그리고 저 계명을 온전히 지키는 사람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찾아옵니다. 이 10번째 계명도 그렇고 또 예수님께서는 그 죄를 이제 마음과 머리의 생각까지 확장시키셨는데 어떻게 머릿속까지 생각까지 죄를 안 짓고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 사실이죠. 그리고 그런 생각이 나를 찾아오면 정말 죄와 치열하게 싸우기보다는 어차피 이건 지킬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말씀대로 살 생각 자체를 안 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평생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죄를 짓는 것이 더 익숙한 세상 아닙니까? 많은 사람이 그 자신의 탐심을 부정한 방법으로 채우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 시대를 보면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고, 이런 세상에서 나 혼자 말씀을 지켜야며 살아가는 것 불가능한 것처럼 느껴지죠. 여러분, 십계명을 정말 철저하게 지켜서 하나님 앞에 죄 짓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결국 하나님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킬 수 없는 그 계명을 주셨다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라 너무하신 하나님이죠. 그렇죠? 아무도 지킬 수 없는 계명들을 주시고 지키라고 하는 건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십계명을 지켜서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기를 바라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십계명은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소유된 우리에게, 우리 사람들에게 옳고 그름의 기준으로 주신 겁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에 대한 기준이 분명할 때 우리에게는 그 옳은 일을 하기 위한 치열한 몸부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내가 잘못된 일을 했을 때, 그릇된 일을 했을 때 하나님과 또 이웃들에게 죄송한 마음을 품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으려는 노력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겠죠.
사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은 우리도 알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더 잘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이유이죠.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멸망해가는 당신의 백성들이 구원을 받고 영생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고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있는 죄가 다 죄값을 다 치러주셨기 때문에, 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죄 없음을 선언해 주셨죠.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좀 다시 볼까요? 요한 1서 1장 7절에서 9절. 요한 1서 1장 7절에서 9절의 우리 본문인데요. 우리 7절 말씀 먼저 봅니다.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성경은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로부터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 중에 누군가 스스로 죄가 없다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것은 스스로를 속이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행동하는 죄는 우리가 다스릴 수 있어도 우리 생각과 마음의 죄까지 어떻게 다스릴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죠? 9절 같이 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이미 우리의 죄값을 다 치러주신 그 주님께서 우리를 모든 불의로부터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차피 말씀은 지킬 수가 없으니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마음이 가는 대로 마음껏 죄 지으며 살다가 회개하고 죄 용서받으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죄에 지지 않기 위해 치열하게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에게 옳은 일과 그릇된 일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고, 우리는 그 그릇된 일을 함으로써 우리의 몸과 마음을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주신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노력을 하면 할수록, 순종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도 깨닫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 우리에게는 죄를 이길 수 있는 은혜가 임하고 또 지은 죄에 대한 속죄의 은혜도 임하게 됩니다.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 의로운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죠. 제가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십자가를 참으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그 예수님의 한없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10번째 계명에 대한 말씀을 결론으로 드리고 설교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탐심은 내 삶의 자리를 지옥으로 만듭니다. 밑빠진 독에는 아무리 물을 부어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남들에게는 부러워 보일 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지만 나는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삶을 살 수가 있죠. 그러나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필요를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에 만족할 때 우리는 불행이 아니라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믿음 없는 사람들의 시선으로 보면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행복일 수 있지만 우리는 이 믿음 안에서 세상이 알 수 없는 그 행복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바라기는 나에게 없는 것에 집중하며 누군가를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함으로 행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